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서사장이 또 예쁜 옷 소개시켜 드려왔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 일단 뭐부터 할까요? 텐션 폴라 이거 많이 봤죠? 해마다 우리 올해 요 색깔 연그린 추가했습니다. 자, 패딩도 여성스럽고 스타일리시한 패딩, cuffs 패딩, 팔 소매 접으셔도 되고 이렇게 cuffs가 포인트인데 이렇게 살짝 짧게 해서 안에 튀어나오게 입으셔도 되고, 자, 런던 팬츠 반응 되게 좋았어요. 밴드 없는 거 입고 싶다 하는 고객님들 많으셨어요. 런던 팬츠에 기장 조금 더 길게 해서 울 패션 울 버전. 런던 팬츠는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입기 딱 좋은 원단이고요. 그거에서 베이지 차콜 두 가지밖에 색깔이 안 나왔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차콜이랑 울이니까 검정이랑, 그때 런던 팬츠 검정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하는 고객 때문에 차콜이랑 요건 베이지였고 검정이랑 두 가지 요렇게 오늘은 3P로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요 뒤에 또 요거부터 일단 먼저 가자. 일단 요거 잠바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잠바 요거 점퍼 패딩 누가 봐도 요게 카라 보시면 조금 더 길쭉하죠. 한 2년 전에 제가 말씀드린 길쭉한 게 하나 디테일이 카라가 딱딱한 느낌이 없으면서 너무 짧으면 얼굴이 더 커 보이고 조금 길쭉한 이 느낌이 여성스러우면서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인다. 자, 요게 웰론 소재고요. 가볍고 편하게 이렇게 딱 좋았어요. 뒤에는 또 이렇게 보시면 아방하게 여기 떨어지는데 색깔은 요거 아이보리랑 블랙이랑 두 가지 컬러고요. cuffs 자체, 소매 자체가 이렇게 cuff 스타일이에요. 근데 요게 싫으시면 이렇게 저처럼 일 많이 하시면 딱 접으시면 걸리적거림 없기 때문에 가볍고 막 입으셔도 되고 길이감도 좋고 사이즈도 또 좋거든요. 이런 거는 날씬쟁이들도 이쁘고 통통해도 상관없으니까 기장감이 편안하게 이렇게 입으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색깔은 아이보리, 이게 아이가 이런 거야말로 검정 잠바 너무 많은데 밝은 거 하나 입고 싶은데 코트나 아이보리가 좀 부담스럽고 예쁘고 고급지고 하지만 세탁이나 이런 게 때문에 어렵시다면 이런 건 과감하게 아이보리 한번 투척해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이런 형태 보시면 라인 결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결도 여러 보시면 잘 나왔는데 검정은 뭐 무난하죠. 너무 무난하고 무조건 나가는 컬러인데 검정 같은 경우는 또 요게 그 전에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 카라가 이제 모자 달리고 이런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안에 또 저희가 니트 집업 후드 꼭 있어야 된다 하는 그 반조끼 많이 팔았잖아요, 님들. 그거 어차피 다 가지고 계시니까 정말 추운 날에는 레이어딩 해도 이것만 입어도 웬간한 진짜 한파 오기 전에는 충분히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끼워 입으셔도 되고요. 저희가 뭐 레이어딩 용으로 많이 나왔어요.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하고 뭐 그런 거를 같이 끼우시면 충분히 추위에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진짜 한파는 멀리 보도 동동동동동동 싸매도 춥기 때문에 요 장가는 모습도 보시면 막 와일드하게 너무 스포티하다 그런 개념보다는 세미룩으로 조금 고급지고 여성스러우면서 큐티한 느낌까지 잡을 수 있는 옷이라서 저 요거 한 끗 차이인데 패딩 진짜 잘못 입으면 어디 진짜 언니 군대 깔깔이 느낌 나거든요. 군대 지금 재입돼야 되는 느낌 나거든. 아저씨들은 뭐라 하는 민방위 소집에 가는 예비 소집에 가는 뭐라 하는 아저씨들 가는 거, 그것도 이제 나이 들면 이제 그것도 안 가는 거, 그거 모르겠다. 하여튼 예비 소집이에요. 하여튼 뭐 그런 거 느낌. 그러니까 요게 딱 깨끗하게 입기 좋아요. 블랙이라서 뭐 진짜 데일리하게 아무 때나 입기 좋고요. 뭐 여러 가지 입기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보리, 블랙 두 가지 컬러 나와서 언니들이 제일 만만하게 입기 귀여운 느낌. 그리고 저작년에는 저희가 이렇게 스트링 당기는 거 했었거든요. 그 라인 들어가는 거 좋아하지만 올해는 조금 큐럽하게 약간 짧게 입으면서 이런 느낌도 입어놓으시면 괜찮기 때문에 깔끔하게 입기 좋으실 겁니다. 스타일이. 죄송합니다. 다음에 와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시면 괜찮고요. 바지는 제가 입은 바지 같은 경우는 런던 팬츠 두 번째 겨울 버전입니다. 겨울에 계속 기모는 사실 없습니다. 기모는 없지만 이게 자체가 울 소재이기 때문에 워낙 힘이 있고 진짜 뭐 정말 한파 뭐 기모 이런 거 찾는 거 아닌다면은 깨끗하게 입기 좋고, 제가 입은 게 지금 미디움 사이즈 착용하고 있고요. 요거는 띠어리, 그거 다음에 얘기했다. 요거 차콜이거든요. 벨트가 이렇게 같이 딸려 나가요. 벨트 이렇게. 벨트를 제가 건 상태, 요 벨트가 이렇게 같이 세트로 주기 때문에, 나는 이 벨트 고리가 다 됐거든요. 벨트 딱 하셔갖고 요래 입으시면 되는데, 나는 뒤로 갈게요, 언니. 자, 뒤로 전체적인 느낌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나는 너무 와이드가 싫어요 하는 고객님들은 지금 흐름이 대세는 그렇고 와이드 한번 입으면 와이드 입지. 근데 그건 그렇더라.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카고 팬츠 입고 막 와이드. 근데 지금 저 정도 나이 되면 남편이 뭐 이러쿵 저러쿵 얘기할 수 있는 군번이 되나요? 맞죠? 집에만 잘 들어오면 됐지. 그런 거 남편이 뭐 우리 남편 싫어요. 그 남편 이러쿵 저러쿵 옷 입은까지 아직도 내가 이런 지적을 받고 살아야 될 우리 언니들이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건 뭐 신경 쓰고 있노. 마누라 뭘 입어도 이쁘다 해줘야지. 그죠? 스타일. 요거는 근데 뭘 입어도 예쁘다 하는 그 뭘 입어도 안 예쁘다 하는 남편도 예쁘다 할 만한 바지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와이드가 아니고 딱 중간 핏이 딱 떨어진 핏이라서 누구나 뒤로 가겠습니다. 이제 자, 요런 식으로. 하고 밴드 같은 거 뭐지? 안 좋아하는 언니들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슬림한 와이드형인데 너무 붙는 핏은 요즘 트렌드가 아니까, 그죠? 요렇게 중간 와이드. 그래서 대중성 있게 옷이 되게 간지나기 때문에 세미 종종 좋아하는 언니들은 완전 다 좋아하실 것 같아서 회색 검정이고요. 요게 벨트 세트잖아요. 스몰 미디움. 근데 밴딩은 없습니다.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입은 거는 요거 우리 고객님들이 내가 뭐 100장 200장 팔면 여기는 장수가 좀 파진다 하면 뭐 보통 그렇더라고요. 인스타 한 번씩 들어보면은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약간 뭐라 그러지, 뭐 한 뭐 코트 한 3장 걸어놓고 한 대박 상품에 가는데, 저희는 물량으로는 언니 정말 어느 그게 뒤지지 않는 게, 뭐 제가 대기업은 아니다만은 그런 걸 빼고 일반적으로 동네 이제 옷장사 뭐 일반 여기는 100장 기준이 되게 많이 판 기준은 솔직히 아닙니다. 도소매를 같이 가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갔었거든요. 만장은 아니지만 뭐 100장, 200장 하루 뭐 일주일만 팔아도 솔직히 1장 팔아도 일주일에 뭐 깔아보면 100장 금방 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 언니들이 진짜 마지막까지 제일 많이 했던 멋쟁이 텐션 폴라인데 많이 가지고 계시죠. 근데 제가 바스트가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굉장히 있는 편이에요. 위에가 살이 통통하게 있는 편인데 얘를 저가에 자칫 잘못하면 이거 가격 괜찮거든요. 근데 막 진짜 몇천 원에 조금 더 싼 걸 해버리면 이런 핏이 안 나와요. 너무 타이트해 속입니다. 그래도 불안해요. 근데 이거는 아줌마들이 입기 좋은 텐션 소재라서 소재 힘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또 너무 얇게 얇아야죠. 얇아야지 입기 좋은데 너무 얇으면 또 비쳐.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얘 자체로 단품으로 입기도 좋고 레이어딩하기 좋고 지금 자체에서 겨울 계속 입는다 해도 폴라 너무 두꺼우면 얇은 게 무조건 필요합니다. 이너로도 되고 베스트 안에 입으셔도 되고 뭐 니트 조끼부터 계속 쓸 거기 때문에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잘 나왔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확실히 텐션 95%짜리라서 확실히 소재가 좋고요. 한 집 이게 동대문에 가도 한 집 건너 기본 폴라티가 쫙 깔리게 됩니다. 근데 제가 작년에도 이거를 5거래처에서 받은 것을 추리고 그 나름대로 고가인지에서 파는 건데 마지막에 셀렉했는 게 아줌마들께 사이즈가 너무 슬림하게 작게 나오잖아요. 요거는 아가씨 브랜드도 공장에 나오고 다 나오는데 아가씨들이 입어도 좋아할 만큼 사이즈 자체가 막 너무 작은 게 아니라서 언니들이 너무 좋아하실 겁니다. 올해 추가된 컬러는 요거 연그린이고요. 작년에 제가 검정을 입고 설명 많이 드렸긴 한데 검정은 언니 뚱뚱이도 날씬해 보입니다. 뭐 무조건 날씬해 보이는데 그린이 사실 약해 보이진 않지만 색깔이 예뻐서 제가 언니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린을 입고 있고요. 검정은 진짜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화이트는 셔츠나 레이어드용 필요한 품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전혀 단한컨대 한 장 사시기는 택배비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언니들 뭐 끼울 때 끼워 보시면 찝찝하시면 하나 주문해 보시고요. 아이 핑크 오히려 이런 거에서 이제 호불호가 색깔을 하나 포인트 가시는 거예요. 흰색 검정은 무조건 점 입고 해보세요. 흰색 야자침 하나만 입으면 희득스레 하잖아요. 너무 힘이 가리 없냐 그런 용도 되지만 꼭 끼어 입는 용도 필요한 아이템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흰색 검정은 무조건 필수 꼭. 요거는 언니들이 레이어딩 할 때 필요한 거. 그 다음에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이 흰색이 어필 안 되는 거지. 좀만 있어도 뭐 따뜻하고 안 따뜻하고의 그 기온차가 진짜 많이 나거든요. 물론 베이지. 그래서 여기 그레이까지 총 사실은 하나 둘 셋 넷 다 6가지인데 그레이는 지금 제가 물건이 이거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물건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소개를 그레이까지 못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급해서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보시면 저것도 추가해서 보여드릴 거지만 이게 오늘 내가 뭐지? 소개시켜드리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이게 계속 오늘 우리가 도소매 색깔을 같이 빼버리다 보니까 구색이 안 맞아서 소개를 못했는데요.
이거 작년에 우리가 이거 장골로 후크 버전 5cm 버전 기억하세요? 골덴에서 뚱뚱하면 볼 수 없는 이게 밴딩 버전으로 지금 출시됐고요. 아이 베이지 블랙 나오고 사이즈 나와서 띠어리가 언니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후크를 사장님 나중에 미디움 입으면 허리 절단 날 것 같아 하는 언니들이 기다렸다가 요거 꼭 주문해 보시면 5cm 골든 버전 내일 출고될 겁니다. 내일 제가 오늘 물건 들어왔는 게 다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아이하고 베이지 블랙 나오는데 요거 완전 추천해드리고요. 요거는 밴딩 small medium large 나오고 또 요것도 언니들이 핑크색이 그렇게 이쁘게 입어 나왔어요. 소라도 이쁘고요. 얘는 small, medium, large, X-large에서 브라운, 크림, 핑크, 소라 여기까지 했노? 그렇게 연그린까지 있는데 연그린은 어렵고 네 가지 총 출시할 건데 요게 매장에서도 핑크 지금 반응이 제일 좋은데 인밴딩 스몰에서 엑스라지 저거보다는 조금 더 굵은 골덴이라서 일자 중간 와이드로 나왔어요. 완전 와이드 아니거든요. 요것도 언니들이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할 거기 때문에 완전 요거 두 개를 다음 시간에 바지 소개시켜드리고 똑같이 울 버전에 마이너스 3kg, 엘린 버전 다 출고됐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급한 게 골덴이 급한 것 같아갖고 제가 다음 시간에 꼭 소개시켜드리고요. 자, 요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티로 갈아입을까? 이게 지금 날씨가 우리가 셀린 스타일에 보시면 언니들 셀린 스타일 집업을 그때 제가 소개시켜드린 거 기억나시나요? 단가락 만만하게 되게 더운 날 미리 소개시켜드려갖고 언니들 또 죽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그게 받아보고 제일 만만하게 날씨가 쌀쌀할 때 잘 입는다 하셨어요. 하고 또 사무실 이런 데 안에 언니들은 꾸준히 고기 입기도 좋은 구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겨냥해서 언니들 의외로 그런 걸 많이 찾으셔갖고 제가 요거는 라쿤인데요. 오트 색깔이랑 카멜 색깔 소개시켜 드릴 건데 안에는 지금 헤븐 기본 티, 이게 하도 말고 시금네 티. 반팔 입으셔도 상관없고 이게 집업이에요, 집업. 근데 기장이 길진 않아요. 짤막하게 입기 딱 좋아요. 그래서 이게 골든 베이지나 색깔이 있는 거랑 같이 연출해서 지금은 제가 차콜 런던 팬츠 겨울 버전 입고 있지만 요런 집업 소재가 뽕싱뽕싱한 거 느낌을 한번 가까이서 봐드릴게요. 뽕싱뽕싱한 느낌. 막 급하게 티가 지금 다 슈슈 밀렸네. 이렇게 집업이거든요. 그래서 조끼나 패딩 조끼나 이런 것부터 같이 이너로 쓰셔도 되고 얘 자체는 지금 아우터로 나왔기 때문에 아우터로 입으시면 되게 활용하기 좋아요. 라쿤인데 털 살아있는 느낌 한번 봐보세요. 옷 깨끗하게 이쁘죠? 요거의 색깔이 카멜. 요런 거는 스커트 같은 거 입을 때도 입어놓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스커트. 뭐 골든 바지 뭐 앞으로 보태할 건 진짜 많은데, 아이고 우리가 요 앞에 또 골든 스커트까지 제가 세트로 이렇게 입히라는데 세트로 언니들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러면 느낌 한번 봐드릴게요. 잠깐만요, 언니들.
이게 바지, 청바지, 레자, 반바지 안 가리니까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깨끗하게 예쁘죠? 요거 예쁘죠? 몇 번 말하는 거죠? 예뻐요. 그렇게 입으시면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아, 요거에서 또 겨울이면 조끼인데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조끼. 요거 울 소재인데 까베기 조끼 제일 많이 입으시잖아요, 언니들. 근데 이게 또 너무 타이트해버리면 보기 싫으니까 약간 여유 핏이에요. 약간 여유 핏. 약간 여유 핏으로 출퇴근하는 언니들 다 입기 좋게. 아니, 이게 일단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리겠다. 요 정도 여유 있는 핏이에요. 그 앞에 V 조끼하고도 했는데 그런 느낌도 이쁘지만 요것도 언니 보시면 팔이 약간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요런 식으로 팔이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 어깨선이 자연스럽게 팔뚝이 옆에서 보시면 제 굵은 팔이 조금 가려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이즈는 작게 안 나왔으니까 언니들이 레이어딩, 원피스, 시폰 이런 거 끼워 입을 때도 되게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를 그냥 입으셔도 예쁘지만 우리가 앞에 요 셔츠 같은 거 입으실 때 입어놓으면, 어머니 죄송해요. 다음에 와주세요. 아니요, 다음에 와주세요. 제 지금 뭐 하고 있어갖고요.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앞에 저희가 단작 셔츠나 이런 거 입으셨을 때 브라운, 이렇게 뒤에 깨끗한 스타일이거든요. 브라운, 검정, 검정도 예뻐. 검정도 깨끗하게 검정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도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 니트, 스커트 이런 데 입으셔도 되고, 저는 세미룩으로 이렇게 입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 요거 아이보리는 보니까 매장에서 소라색 셔츠 끼워놔도 이쁘더라고요. 색깔 맞추기도 되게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 시간에 제가 뭐였죠? 겨울 바지 좀 소개시켜 드린다 했고, 다음 시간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잠바하고 몇 개 남았네. 그렇게 다음 시간 또 소개시켜 드린 거 하고, 그때까지 언니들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 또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